한국의 철강왕 박태준 포스코 명예회장은 제철보급이란 기치 아래 양질의 철을 값싸게 보급, 우리나라 산업이 이렇게 성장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운 인물인데요. 그 거대 프로젝트는 어떻게 완수된 걸까요? 박 회장과 포항제철의 성장 스토리를 들여다봤습니다. 육사 출신인 박 회장은 1963년 육군 소장으로 예편 후 경제인으로 변신, 1964년 대한중석 사장으로 임명됐는데요. 1년 만에 대한중석의 흑자 기업 전환에 성공한 박태준 회장은 이 성과를 기반으로 종합제철소 건설이란 막중한 임무를 맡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일관제철소 건설은 이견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세계적 전문기관과 제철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무리라고 판단했죠. 지원을 약속했던 대한국제 제철차관단마저 부정적 평가를 내렸을 정도. 절망적인 예상들이었지만 멈출 순 없었습니다. 박 회장은 일본으로부터 받은 배상금이 포항제철에 대규모 투입됐음을 강조했죠. 선조들의 핏값임을 임직원에게 상기시키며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역사의 죄인이 된다는 신념으로 무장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신념을 잃지 않기 위해 그는 업무의 모든 부분에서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허술한 점이 단 하나라도 보이면 전부 되돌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식이었죠. 1977년의 불량 콘크리트 폭파 사건은 그 대표적 사례입니다. 포항 3기 건설공사 도중 가볼트가 박힌 채 작업이 허술하게 진행된 걸 발견하고는 다 폭파하라고 지시한 것이죠. 이미 기초공사가 80% 이상 진척된 상황이었습니다. 그간 들인 비용과 시간을 감안하면 폭파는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요. 하지만 잘못 꿰어진 단추가 박태준 회장에게 타협의 대상이 될 순 없었습니다. 청탁금지론 또한 그의 이런 성향을 잘 드러냅니다. 당시 여당이던 공화당 실세들의 끊임없는 청탁을 모조리 거부한 가운데 청와대 실세인 박종규 실장이 보내온 청탁 편지를 그 자리에서 찢어버린 일화는 특히 유명합니다. 제철소 건설에 누가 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건 모조리 차단했던 셈. 이 같은 완벽주의 성향이 일적인 면에서만 나타난 건 아닙니다. 박 회장은 직원들의 일생을 책임지겠다며 그들의 삶 하나하나 역시 꼼꼼히 챙겼죠. 대단위 주택단지 조성, 주택자금 장기 무이자 대여 등 포스코의 복지가 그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각급 학교 및 장학 지원도 마찬가지. 내부 승진 전통의 수입과 급여제도를 꾸준히 발전시킨 것도 그 일환입니다. 박 회장은 실패에서 배우는 게 바람직한 기업인이라는 헤일리 부학장에게 우리에겐 실패할 여유가 없다고 털어놓은 바 있는데요. 모든 면에서 완벽주의자이길 마다하지 않았던 근원에 실패 불가란 사명감이 있었음이 잘 드러나는 대목이죠. 사명감이란 말이 낯설어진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행동들의 의미를 심어줄 신념 하나를 갖고 있다는 건 성공 방정식의 여전한 주요 답안이 아닐까요? 당신의 신념은 무엇입니까?